D.Va 1점, 나쁜 놈 빵점. 사랑을 담아서 D.Va. 한 손만 써도 되겠는데. 내 킬뎃 비율은 내가 알거든.
내가 감탄해야 하는 상황인가? 정말 상상력이 부족하군요. 사탕은 거짓말이에요. 만물이 조화를 이룰 때 미를 찾을 수 있어요.
그래, 내 팔뚝이 좀 굵지. 크고 복슬복슬한 시베리아 불곰처럼 꼭 안아주고 싶은데요. 전 세상에서 가장 강한 여성입니다. 보크제 사바카 자리타.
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라고 해. 하나의 죽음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지. 난 빚 맞추지 않아. 엉뚱한 데 와서 짓네?
<laughs> 넌 아무것도 몰라. 사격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이지. 아가들아, 얌전히 굴어. 겁먹었나? 내가 널 지킨다. 쉿, 어른들이 이야기 중이잖니.
비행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입니다. 파라하세요. 두 번 하세요. 하늘은 맑고 마음은 편하고 진리가 없습니다. 겁이 나십니까?
게으른 손은 악마의 장난감이 되지. 멍청한 건 죄야. 이제 끝났나? 슬론체, 너의 무지함에 소름이 다 돋는군.
눈에 광을 내세요. 팔꿈치에 기름이 가득하길. 맥박 속도가 증가했습니다. 겁먹으셨나요? 오늘 지는 달은 어제의 만월입니다. 오늘 밤 제가 모두를 끌어도 되겠습니까?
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어느 정도로 아픈가요? 전 왜 이런 역할을 자처한 걸까요? 그런 건 미신이죠. 부디 자신을 좀 더 소중히 하세요.
스웨덴의 기술력도 세계 제일. 어딜 감히 린드홀름에게. 솔직히 하나도 안 무섭죠?
깃털로 닭 만드는 소리 하고 있네.
<laughs> 전문가한테 맡기세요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무슨 소리 나지 않았나요? 이 현상도 분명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을 텐데. 솔직히 정말 나빠요.
에코를 입력하세요. 네 혹은 아니오로 답하세요. 당근이라고요? 추가 기술 모듈 불러오는 중. 지금 상황이랑은 무관한 대화인 거죠?
그렇게 살고 싶어? 다 태워버리겠어. 잘하면 치겠다. 이런 날엔 인심 좀 써야지. 어디서 돼지 멱다는 소리야. 나 믿지?
그냥 버그 잡고 있어. 너한텐 벅차 보이는걸? 온 세상을 해킹하겠어. 누가 나쁜 앤지 난 알지. 나도 여기서 수다나 떨고 싶지만 안 그럴래.
내가 꽉 잡고 있지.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. 안녕, 친구들. 해결사가 왔어. 먼지 퍼먹어. 사탕 주면 안 잡아먹지.